존경하는 이백오십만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희망찬 이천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시민 여러분의 믿음과 참여 속에서 기분 좋은 변화의 바람, 대구 재창조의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더 좋은 대구 공동체를 위해 힘을 모아주신 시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금년 한 해 저와 일만여 공직자는 더 빠르고 과감한 혁신으로 대구 재창조에 박차를 가하여 변화와 혁신의 힘을 모든 시민들께서 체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구의 새로운 미래를 위한 청사진과 로드맵을 만들고 시민 여러분과 함께 그 꿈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대구의 미래가 담긴 이공삼공 도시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새로운 도시 브랜드를 개발하여 백년대계의 도시공간과 미래를 내다보면서 대구 경제의 체질을 혁신하는 지속적인 노력과 함께 전통산업의 구조고도화와 강소기업 육성의 시정 역량을 총동원하겠습니다. 물, 의료, 에너지 등 삼 대 신성장 산업과 미래형 자동차와 올해를 청년대구 건설의 원년으로 삼고 청년들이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더 젊고 역동적인 청년대구를 만드는 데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서민경제 활성화를 통해 서민의 어려운 삶을 세심하게 살피고 보듬겠습니다. 기업 경영 안정자금과 중소기업 육성기금을 삼천사백억 원에서 사천칠백오십억 원으로 대폭 늘리겠습니다. 서문시장, 야시장 개설과 시정이 시민 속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더 깊이 뿌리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을 시장으로 모시겠다는 취임 당시 다짐을 잊지 않고 시민 행복을 최우, 시정의 최우선 가치로 삼겠습니다. 소통과 협치의 시정을 강화해서 관광객 일천만 시대를 준비하고 생활 속 즐거움이 넘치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중국인 대구 경북 방문회를 맞아 관광 서비스 산업 발전을 이끌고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또한 매력 있는 관광자원을 개발하여 관광객 일천 대구 경북 한뿌리 상생협력과 달빛동맹을 더욱 강화 발전시키고 남부권 광역경제공동체 건설로 성장시켜 나가겠습니다. 금년에는 대구 경북이 손을 맞잡고 영남권 신공항 시대를 성큼 열겠습니다. 대구 취수원 이전 사업도 시정 전반에 대한 변화와 혁신의 강도를 높이고 그 속도를 더욱 빠르게 하겠습니다. 시청에서 시작된 변화와 혁신의 바람을 시민행정의 최일선인 구군과 사업소 전 공기업으로 확산시켜 나가겠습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대구의 새로운 도약과 비상을 위해 시민 여러분이 주인으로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네.
상해 호치민의 어, 대구시가.
구미시장과 그리고 경북지사님 그리고 또 대구시장이 전면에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할 때가 되었다. 금년도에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겠다. 그리고 중앙정부하고도 긴밀히 협의하겠다. 그러나 이 과정들은 섣불리 이 문제를 조급하게 서둘러서 한쪽에 일방적인 항복 선언을 받아내서 해결하는 것은 더 문제의 본질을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인내하는 기간이겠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금년 한 해는 시장이 전면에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시장으로 부상하고 있는 베트남 호치민에 우선 해줄 것을 요청을 해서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금년도에 상해에는 주재관을 한 명 더 파견하고 호치민에는 새로운 주재관을 개설합니다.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는 데 있어서 주재관은 더 파견할 생각입니다. 아, 그렇게 해서 금년도에는 우선 일 차적으로 호치민과 상해 무역주재관을 신증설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미래산업을 키우고 그리고 경제를 활성화시켜서 청년들이 일자리를 만드는 일과 더불어서 청년 문화가 있는 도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금년도에 하려고 하는 것이 청년센터를 만들어서 청년들이 스스로 대구의 청년 문화를 만들어가는 일을 주도적으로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동대구역에서 범어 네거리까지를 청년들의 거리, 창업밸리와 연계된 청년들의 거리로 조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들이 일상적으로 와서 자기 꿈을 발산할 수, 끼와 꿈을 발산할 수가 있고 모일 수 있고 청년들이 모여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조성해 나갈 수 있는 랜드마크 하나를 만들어서 관광객들을 모으는 그분들은 그렇게 되지를 않습니다. 랜드마크는 도시의 역사와 전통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지 하나 새롭게 건물 하나 짓는다고 그거 보러 관광객들이 몰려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 속에 있는 것들을 랜드마크화 해야 되는 작업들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근대골목이 그럴 것이고 팔공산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대구의 야경이 마찬가지일 것이고 시내 곳곳에 있는 하나하나 대구의 전통과 역사, 이렇게 이제 우리가 있는 것들을 관광 랜드마크로 업그레이드하고 그리고 대구 경북 연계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관광 소프트웨어를 확충하고 그리고 마케팅을 강화하고 이렇게 하면 대구 관광 천만 시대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것이 아마 대구 관광 천만 시대를 열어가는 것이 실물 경제를 살려나가는 길이 될 거고 또 거기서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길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현재 대구가 지알디피가 전국 십칠 개 도시 중에 제일 낮습니다. 그 다음에 광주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우리가 인구에 비해서 대구에서 생산 기반이 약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동안 우리가 노력해오지 않은 건 아닙니다. 이제 테크노폴리스 우리가 이백이십만 평 조성을 거의 완료했고, 그리고 국가산단도 지금 이백팔십만 평 조성 작업이 일 단계는 대부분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어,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첨복단지 신서혁신도시도 이제 입주를 완료했고요. 첨복단지도 이제 금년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생산시설을 할 수 있는 생산 가능한 기업들, 제약기업, 의료기업들 유치전에 들어갈 겁니다. 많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공장들이 분양하고 여기 와서 공장 짓고 가동하고 그것이 일자리로 생산으로 연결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 보고 있습니다. 삼 년에서 오 년 국가, 어, 산업단지가 채워지고 가동이 이루어지고 첨복단지에 지금 구십이 개 유치기업들이 입주를 해서 생산을 시작을 하고, 이렇게 또 본, 본격적으로 신서혁신도시의 공기업들이 대구 경제의 하나의 축을 담당하게 되고, 이런 과정과 더불어서 관광을 통한 내수의 증진, 이런 부분들이 이어진다면은 저는 한 이천이십 년도 정도는 우리가 일 인당 지알디피 탈꼴찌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대구 발전을 보면서 정말 대구 경북이 어떻게 상생 발전할 건가에 대한 우리가 생각의 틀을 바꾸고 분석과 평가의 틀을 바꾸는 일을 하지 않고 지금 방식으로 계속 가면은 대구에서 경상 가면서 인구 유출이라고 얘기하고 모든 경북의 도시들은 자기 나름대로 대구보다도 훨씬 더 좋은 교육 환경, 문화 환경 다 만들겠다라는 그걸 꿈꾸고, 대구는 경북에 있는 산업들 다 뺏어와서 여기에서 우리가 공단 만들고 해야 되겠다, 이런 방식으로 가면 대구도 망하고 경북도 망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앞으로 대구 경북의 상생이라는 틀은 어, 정말 미래를 보면서 정말 역할 분담을 분명히 하는 상생의 틀을 짜고 실천해 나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구시가 갖고 가고 있는 정책은 신규 아파트가 들어서거나 민간 가정 어린이집으로 해결 안 되는 데는 우선 선 국공립 시설을 넣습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민간 가정 어린이집의 보육의 질을 높여나가는 쪽으로, 그래서 대구형 어린이집 형태를 보완해서 나가는 이쪽으로 보육정책을 하고 있고, 보육교사들에 대한 문제는 사실은 보육교사들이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기 때문에 대구 재정이 허락하는 한 조금씩 조금씩 보육교사들이 처우 개선 부분들도 사실은 대구시가 나서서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